네, 안녕하세요. 신미애 전문가입니다. 오늘 배워볼 강의는 당일 등락률 차트와 지그재그 지표 설명을 할 텐데요. 먼저 당일 등락률을 차트를 열어보겠습니다. 당일 등락률 차트는 말 그대로예요. 당일에 등락을 차트화 시킨 건데 통합 검색에 등락이라고 간단하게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등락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등락. 그리고 나서 어떤 거를 클릭을 해볼까요? 7048번, 7048번 클릭. 클릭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클릭을 해봤더니 시간대별 그리고 거래량, 거래대금, 상승, 보합, 하락, 하한, 등락 비율까지 자세하게 나오는데 여기에서 수치로는 전혀 감이 오지 않으시죠? 오른쪽 상단 부분에 차트 모양이 보이실 겁니다. 차트 모양 클릭을 해볼게요. 네, 클릭을 했더니 차트화되니 조금 감이 오시나요? 지수로는 감이 조금 오지 않은 등락률이, 이러한 등락률이, 선으로 보니 등락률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 이렇게 확인이 간단하게 되었는데요. 다음은 지그재그 차트 설명도 함께 나갈게요. 지그재그는요, 주가나 지표의 등락을 실제보다 줄여서 기본적인 선을 연결한 차트인데요. 심한 등락폭을 심한 등락폭의 변화를 단순화시켜서 그린 것이고, 단지 중요한 변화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그재그 지표는 가장 중요한 반전 신호를 강조하면서 투자자가 쉽게 주가나 지표의 변화를 감지할 수 있도록 그린 겁니다. 이해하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전환 비율을 설정하는 건데, 직전의 직선을 전환하려면은 바로 전환 비율 이상의 주가가 변동되어야지만 새로운 추세의 직선이 그려지고, 그 후로는 추세의 변환 비율을 변동이 없으면은 지속적인 추세대로 그려나가면 되는데, 지금 보통 보면은 지그재그 지표만으로는 주가의 추세를 분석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 예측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존의 차트와 함께 지그재그 지표를 사용해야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욱이나 주가 반전과 동일하게 할 수 있는 지그재그 지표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다들 아실 겁니다. 그 파동 중에 계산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패턴 분석에서 유용하게 쓰이는데, 차트 설정을 한번 해볼게요. 차트에서 지그재그 추가, 지표 추가에서 지그재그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차트 오른쪽, 그리고 추가, 지표 추가, 지그재그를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지그재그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그재그라고 있죠. 현재 패드에 추가, 적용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적용 확인을 눌렀더니 이렇게 설정이 되었죠.
차트에 이렇게 지표 추가를 하고 지그재그 체크 확인 누르고 차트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조금 확대해서 볼게요. 좀 확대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그재그. 그쵸? 지그재그 형식으로 흐름을 판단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차트의 흐름대로 지그재그 표시가 나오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지표만으로는 시장 판단을 하지 마시고 차트와 함께 보셔야지 확률이 높아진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 저는 여기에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